안녕하세요. 쉽게 알려주는 부동산 쉽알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임장단지는 최근 재건축 이슈와 더불어 더욱 주목받고 있는 일기 신도시의 대장 분당 서현동을 다녀왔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두 뉴스를 통해 알고 있다시피 올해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면서 가장 밀고 있는 부동산 정책 중 하나가 바로 일기 신도시 재건축 추진 활성화 정책입니다. 한 줄로 정책을 요약하면 용적률 인센티브 부여, 안전진단 기준을 완화함으로써 재건축 활성화를 통해 서울 주변 수도권 지역의 주택 공급을 추진하려는 정책입니다. 일기 신도시는 분당, 일산, 산본 등이 이에 해당되며 일자리, 교육, 입지 등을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분당이 제일 핵심 지역이라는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분당은 여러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서현동 임장 영상을 담았으며 다른 동들도 추후 촬영 예정입니다. 분당 서현동 지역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분당 서현동은 크게 지하철역인 서현역에서의 거리 기준으로 시범단지, 효자촌, 장안타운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효자촌과 장안타운은 역세권과는 거리가 멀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시범단지 위주로 다루겠습니다. 서현동 시범단지는 크게 네 개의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단지는 삼성 한신아파트, 이 단지 우성 아파트, 삼 단지 한양아파트, 사 단지 현대아파트입니다. 해당 네 개의 단지가 마치 하나의 대규모 단지처럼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다음 사진과 같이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 서현초 중고등학교, 분당초등학교 등 우수한 학군을 품고 있는 단지들입니다. 해당 단지들의 구평 삼십 평대 기준 최근 시세를 말씀드리면 일 단지 삼성 한신아파트의 경우 구평 삼십이 평 기준 올해 오월 십육억 사천으로 마지막 거래되었으며 현재 매물의 경우는 십사억 오천에서 십칠억까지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 실거래가 대비 최대 이억 원 저렴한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단지 우성 아파트의 경우는 삼십이 평 기준 이십이 년도 오월 십육억 오천으로 최고가 거래 이후 거래가 없는 상태이며 현재 매물의 경우는 십삼억 오천에서 십오억 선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삼 단지 현대아파트의 경우는 삼십이 평 기준 올해 유월 십육억 사천으로 최고가로 마지막 거래되었으며 현재 매물의 경우는 십오억 선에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사 단지 한양아파트의 경우는 삼십삼 평 기준 올해 사월 십오억 칠천으로 최고가 거래 이후 거래가 없는 상태이며 현재 매물의 경우는 십사억 오천 선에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시범단지의 경우 마지막 신고가 거래 이후 현재 최대 이억 원가량 저렴한 매물이 올라와 있으나 현재 부동산 분위기를 말해주듯 거래가 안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당 서현동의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재건축의 핵심은 바로 속도이다. 앞서 도입부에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 정부에서 일기 신도시 재건축 마스터플랜을 계획 중입니다. 그만큼 일기 신도시가 주목받고 있지만 모든 아파트 단지들이 동시에 재건축을 한다면 전세나 이주 수요에 대한 흡수 공급 물량 부족 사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재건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어느 단지가 먼저 진행될지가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입니다. 재건축의 사업 진행 속도는 사업성이 가장 핵심입니다. 전반적으로 분당 지역 자체가 사업성이 괜찮은 편이지만 서현동 네 개 단지 중에 추천을 드리면 삼성 한신 아파트를 추천합니다. 그 이유는 초역세권일 뿐만 아니라 분당에서 가장 먼저 만들어진 아파트 단지라 상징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가장 오래된 단지이기 때문에 이곳을 재건축 일 호로 한다고 해서 반발할 가능성이 적으며 그만큼 사업의 진행이 순항할 것으로 예상되는 단지입니다.
상대적으로 삼성 한신과 동일하게 초역세권 아파트이지만 한양 아파트의 경우는 십이, 십사, 십팔 평의 초소형 평수가 많고 세대원이 너무 많다는 단점이 있어 사업성이 상대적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나 이 단지의 경우도 특별법을 통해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으면 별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분당은 구축이라는 단점 말고는 완벽하다. 분당은 일 기 신도시로 들어선 만큼 거의 모든 단지들이 삼십 년 재건축 연한을 채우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축이 많이 없다는 단점이 있으나 그 외에는 일자리, 학군, 입지 등에서 최상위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일자리 측면에서는 서현역 바로 넘어가면 우리나라 핵심 일자리인 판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그 외 강남까지도 지하철로 삼십 분밖에 걸리지 않아 일자리와 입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분당의 경우 계획도시로 만들어진 지역인 만큼 생활환경이 쾌적하며 녹지 비율이 높은 지역입니다. 대표적으로 주변에 대규모 녹지공원인 중앙공원이 있어 해당 거주자들의 삶의 만족도를 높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통합 재건축의 가능성도 남아있다. 현재 시범단지 네 개 단지가 하나로 연합해 통합 재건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무실 관련 인력 등에 대한 비용 절감으로 사업성 측면에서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며 현실로 이루어질 경우 관리비 절감 등 생활환경 측면에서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해당 재건축이 당장 이루어지기는 쉽지 않아 보이며 입주까지 최대 십오 년 정도 감당할 수 있다고 판단하시는 투자자분들은 언제든지 매수 타이밍을 고려해보셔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의 임장단지 분당 서현동, 천당 밑에 분당이 다시 될 수 있을까? 재건축의 속도가 핵심이다. 이상으로 쉽게 알려주는 부동산 쉽알부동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